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부동산 매물은 전원주택입니다. 여기가 이제 산세 바로 밑, 산자락 밑에 전원단지 마을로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인데요. 여기는 대지는 190평, 그 다음에 건물은 42평으로 튼튼하게 앉혀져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지금 매매 금액은 3억 2천만 원입니다. 여기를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우선은 이쪽 안쪽에 이렇게 펜스가 이렇게 깔끔하게 쳐져 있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마당이 있고, 수도시설 있고, 강아지를 키우시기 때문에 약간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강아지 집도 깔끔하게 해놨고, 뒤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뒷마당에 이렇게 텃밭까지 깔끔하게 이렇게 해놨어요. 네, 거기에다가 지금 뒤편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대나무 숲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뒷마당에 이렇게 깔끔하게 울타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경계 확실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보면 뒷마당입니다. 네, 뒷마당이 있고 다시 한번 나가 볼게요. 지금 뒤에 산세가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이쁜 전원단지 마을입니다. 네, 그러면 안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차를 주차할 수 있는 곳이 있고, 그 다음에 창고를 따로 하나를 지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창고 겸 운동할 수 있는 운동시설이 있고요. 지금 여기 마당에는 이렇게 텃밭을 가꿔 놓으셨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요 집, 건물 외관만 봐도 굉장히 튼튼해 보입니다. 네, 그러면 테라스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테라스를 만들어 놓으셨고, 지금 마당 한편으로 이렇게 밭까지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데크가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보면 대나무 숲이 우거져 있고, 이쪽에서 고기를 구워 먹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 산을 보이시나요? 이렇게? 네. 산세가 끝내주는 그런 곳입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저 앞으로 조금만 나가면 초등학교가 바로 있어요. 그래서 초등학교도 한 5분 거리? 네, 초등학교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가장 궁금해하시는, 네, 지금 안에 내부 모습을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네, 이렇게 벽돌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네, 지금 현관이 다른 곳보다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지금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 중문까지. 네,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에도 지금 벽면에 벽지가 아니라 지금 다 벽돌이에요. 네, 거기에다가 이렇게 통나무로, 네, 깔끔하게 되어 있는 곳. 그러면 지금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바로 들어가자마자 왼쪽 편으로 이렇게 큰 방이 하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가 보면, 네, 굉장히 넓어요. <laughs> 화장실이 굉장히 넓은 화장실 하나 있고요. 네, 창문도 있으니까 환기도 잘 되겠죠. 여기 집이 특징이 여기 지금 다 벽돌이에요. 이렇게. 네, 여기도 벽돌. 네, 그리고 이렇게 마감 처리는 통나무로, 네, 멋있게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쪽으로 거실이 이렇게 멋있게 되어 있는 곳이고요. 창문이 이렇게 넓게 빠져 있기 때문에요. 한눈에 마당을 보고, 네, 이런 식으로 TV도 보고 마당도 보고, 네, 바로바로 볼 수 있는. 그리고 창문이 다른 데보다 굉장히 커요. 그래서 지금 환기가 너무나 잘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통나무로 되어 있고 여기 이쪽에는 방이 하나가 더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창문을 굉장히 크게 뺐어요. 거기다가 이쪽에는 주방. 주방은 이쪽으로, 네, 시설이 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이고 바로 안쪽으로 더 깊숙하게 들어가면 다용도실입니다. 네, 여기에도 창문이, 네, 굉장히 크죠? 네. 그리고 여기에는 다락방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다락방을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문이 하나가 있고요. 네, 이렇게 다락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다락방에서 보이는 이렇게 산세가 끝내주죠. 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배방 쪽에 있는 전원주택이 궁금하시면요, 저희 천안 OK 부동산 엄소장한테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장님, 저희 좋아요와 구독 좀 꼭 눌러주세요. <laughs> 네, 열심히 발로 뛰는 천안 OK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